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와, 월요일, 월요일이라서 빨간 불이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와, 많이 들어오네요. 빗썸에서는 일단 프로톤 프로톤 우리도 투자해봤잖아요. 그, 어, 이게 어떤 건지 아시고 투자하셨나요?
프로토스를 좋아해서
예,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뭐라도 알고 가셔야 됩니다. 프로톤 뭘까? 프로톤 얘는 뭐냐? 프로톤 우리 그 메탈 메탈 <laughs> 많이 보셨죠? 메탈 코인 메탈 코인을 개발한 회사 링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런 블록체인 회사가 가-, 개발한 코인이 이제 프로톤 코인인데 어떤 거냐? 메탈은 메탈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뭐 삼성페이 이런 거죠. 뭐 플랫폼. 링스라는 회사는 그냥 앱 개발입니다. 블록체인 앱. 얘들의 이제 장점을 이제 살리면은 우리가 빗썸을 사용하려면 어느 은행을 하죠?
농협, K뱅크.
업비트는요? 이 두 개의 은행만 쓸 수 있는데 만약에 우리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 많은 은행들이 서로 이체가 된다면 우리 빗썸에 막 넣으려는데 기업은행에 돈이 있어. 넣으면은 접근성이 아주 쉽지 않을까요? 우리가 농협이 계좌가 없으면은 또 가서 또 개설해야 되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이 통장들이 다 쏠 수가 있어. 얼마나 편해요. 그쵸? 암호화폐에 좀 더 접근하기가 쉽겠죠. 그쵸? 근데 이때 우리가 막 쏠 수 있다 하면은 요즘에 뉴스에서 뜨는 게 이슈가 뭡니까? 가상계좌는 뭐 정부가 보호해줄 수 없다, 뭐 인증 절차가 있어야 된다, 신원 인증이 없는 거래소들은, 거래소들은 이제 다 문 닫게 한다, 이런 말 많잖아요. 아무튼 이런 신원 인증, 신원마저도 이제 프로톤에서는 인증 절차를 한 후에 이런 은행들 계좌에서 가상계좌로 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인 겁니다. 아시겠죠? 간단한 겁니다, 프로톤은. 그 다음에 이제 피르마체인. 피르마체인 한번, 한번 볼게요. 엘프는 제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 되고, 피르마체인. 피르마체인은 한국의 A라는 회사랑 미국의 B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데 전자 계약을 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그런 보안이나 뭐 그런 위변조가 가능할 수 있으니까 전자 뭐 계약을 하지 않고 그냥 서면 만나는 거죠, 사람들끼리. 이런 서면 계약을 하는데 이러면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 주 격리해야 되고 이 주 격리해야 되면 거의 한 달 이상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계약서를 하나 작성하려는데. 근데 만약에 이거를 가지 않고 그냥 전자서명, 아니, 전자계약을 할 수가 있다면, 그리고 전자계약을 했는데 위변조가 안 되는 그런 블록체인 기술로 위변조도 안 되고 전자계약이 되는 게 이제 피르, 피르마체인이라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엄청 편한 거죠. 뭐 그냥 클릭 한 번, one click one 계약 이런 거죠. 근데 계약을 이제 하면은 A라는 회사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C도 있고 D도 있고 E라는 회사 등등 전 세계, 전 세계적으로 이제 계약을 할 텐데, 그러면 이제 저장소가 필요하잖아요. 저장소에 이제 저장을 하려면은 사람들이 공짜로 해주겠냐고. 안 해주죠. 지금 있는 블록체인 데이터 저장소들이 비용이 기존의 것들은 비용이 좀 비싸다고 해요. 비용. 근데 피르마체인은 이 비용을 또 절감시켜준대요. 예를 들어서 뭐 기존에 뭐 오만 원이야 개당, 한 개당. 근데 피르마가 예를 들어서 뭐 오백 원이야. 그럼 당연히 피르마를 써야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좋은 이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플랫폼.
그리고 이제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이제 피르마 체인이라는 그런 코인을 사용하겠죠. 네, 아무튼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월요일 아침, 아니 월요일부터 고생 많습니다. 성투하시고 우리 비드, 비골도 화이팅하게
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구독 꼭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